오늘 우리 교회에 오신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아직도 영하 아침이면 영하의 기온을 유지하고 있지만 이제 벌써 좀 전에 광고 때 말씀드린 것처럼 2월 달도 다 지나가고 곧 3월입니다. 그리고 이제 3월이 되면 숫자적으로는 이제 봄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죠. 봄이 되면 어떤 일들이 있습니까? 우리 장로님들이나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이미 농사하시기 위해서 벌써 고추모를 다 벌써 내시기 시작하시고 이제 모종을 포트에 옮기시는 작업들을 이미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봄을 우리가 지금 바깥에는 춥지만 이미 봄이 시작되었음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압니다. 봄이 되면 여러분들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얼었던 땅이 녹고 그 다음에 우리가 메말랐던 그 얼어있던 그 대지에서 새 생명의 역사들이 나타나죠. 새싹들이 움이 돋고 하는데 이런 것처럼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믿음이 되시길 바라고, 또 우리의 단단했던 그 심령을 뚫고 나와 은혜를 사모하는 새싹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을 중심해서 희생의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믿어 구원 받으셨죠? 대답을 좀 더 확실하게. 예수님 다 믿으시죠? 그러면 구원 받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어 구원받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되었는데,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 또 그분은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를 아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분을 더 많이 알면 알수록 그분을 더 닮아가게 되고, 또 그분을 더 닮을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지만 그분을 아는 일에 게을르고 또 그분을 아는 일에 열심을 내지 못하여 얕은 믿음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바라기는 2023년 올 한 해는 벌써 두 달이 다 지나갔지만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우리가 믿는 예수를 보다 더 많이 알고 더 깊이 알아 예수님을 더 많이 닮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안에서 더 풍성해지고 더 위대한 믿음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성경을 읽어볼 때 우리가 믿는 예수가 누구이신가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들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표현하고 묘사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희생의 제물이 되신 구주이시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희생의 제물이 되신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그 의미가 무엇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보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을 읽었는데 히브리서 9장의 말씀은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와 그 효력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속죄 제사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리스도가 우리 인간을 위해 희생 제물이 되셨다, 속죄의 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14절 말씀 보면 그 효력은 죽은 행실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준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게 있고 또 우리가 의문이 드는 게 있죠. 만물의 영장인 사람이 무엇을 잘못했기에, 어떤 잘못을 저질렀기에 희생의 제물이 필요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과연 깨끗함을 받았는지 우리는 또 말씀을 살펴보면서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희생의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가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 또는 우리는 그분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래 사람은 어떤 존재라고 했습니까? 좀 전에 말한 것처럼 만물의 영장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누구의 형상대로? 자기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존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창세기 1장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예, 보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 곧 살아있는 영이 되었음을 2장 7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며 살았는데 그만 어떻게 해요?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이 죄를 짓게 되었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하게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 버린 인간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어떤 존재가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을 상상할 수 있죠. 일그러지고 추한 모습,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것이죠. 또는 불완전하거나 인간성이 결여된 상태에 있을 것이라는 것도 오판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 버렸다라는 것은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인간의 인간됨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데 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답게 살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답게 살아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람답게 살고 사람됨의 근본적인 목적, 그 모습이 어디에 있는가? 그건 바로 하나님의 형상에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 버렸다라는 것은 곧 무엇을 말하냐면 인간됨의 자격을 상실해 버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살아있으면서 불이익을 당한다는 것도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살아있을 자격 그 자체를 잃어버렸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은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죄를 범하지 않을 때만 하나님을 닮은 모습 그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해버린 인간은 그렇게 살 수 있습니까? 그렇게 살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사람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이후로 그 이후에 태어나는 모든 사람들은 죄 가운데서 태어나고 죄를 저지르며 살아가고 그 죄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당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단도직입적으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죄의 값은 뭐라고요? 사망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의 그늘을 벗어날 수 없고 죽음의 범주를 벗어날 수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존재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에요. 또 다른 성경에서 바울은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말씀하심으로 우리 모든 인간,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인간은 죄와 허물로 죽은 존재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어떻습니까? 태어나는 그 순간 어디를 향하여 달려갑니까? 죽음이라는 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존재, 죽음이라는 관문을 통과해야만 하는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죽음이라는 것이 실존 앞에 우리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근데 그 죽음을 두려워하는 인간의 근본적인 그 문제, 근원이 어디에 있다 성경은 말합니까? 바로 죄라는 것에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죄의 문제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죄의 원인을 제거하시고 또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사람이 죽는 것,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죽음을 당할 희생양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한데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실 분을 이 세상에 보내셨는데 그분이 누구이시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이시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독생자로 우리의 죄를 대신 갚아주시고자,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시고자 이 세상에 오신 독생하신 하나님이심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은 모두 다 죄인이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를 반드시 필요로 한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오직 예수의 피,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흠없는 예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 9장 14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는데요. 히브리서 9장 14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말씀을 생각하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온전하게 하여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생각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이냐면 구약에는 어떤 제도가 있었죠? 제사장 제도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생각할 것은 제사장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일까 하는 것입니다. 구약의 제사장은 원래 거룩하신 하나님과 죄인된 인간 사이의 만남을 위하여 중보 사역을 맡았던 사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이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했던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보 사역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희생 제물이라는 겁니다. 희생 제물. 그래서 제사장은 짐승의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인간의 죄를 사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중보 역할을 하는 그 사역을 감당했던 이들이 바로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희생 제사에 대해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죠. 십계명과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 안에는 도덕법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막을 통한 제사장 제도, 그리고 희생 제물에 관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 그럼 희생 제사 제도를 주셨는가? 하나님께서 먼저 백성들에게 출애굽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셨는데 율법의 거룩한 요구를 제대로 인간은 실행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도를 제대로 실행하지 못하여 실패한 선민들이 최후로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과의 친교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구원의 방법, 화해의 방법이 바로 제사장을 통한 희생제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희생제사에 반드시 따르는 것이 있죠. 희생제사는 물론 무엇으로 드립니까? 오늘 희생제사는 소와 양, 비둘기 같은 것들로 드리죠. 그런데 거기에는 반드시 무엇이 흘려져야 돼요? 피가 흘려져야 하는 거예요. 물론 곡식으로 드리는 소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든 희생 제물의 궁극적인 것은 바로 피에 있고 그 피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화목함의 희생 제사의 목적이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무엇을 말하냐면 유월절, 특별히 유월절 희생양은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모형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증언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가리켜 우리가 구원자라고도 말하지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합니다. 또 바울은 고린도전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5장 7절 시작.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예수님을 가리켜 뭐라고 말한다고요? 유월절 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유월절 양으로 희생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베드로전서 1장 19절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시작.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자, 예수님을 가리켜 물론 다른 성경도 여러 성경이 있지만 이 성경들이 주로 가르치는 게 뭐예요? 유월절 어린 양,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제사제도에 있어서 빠질 수 없는 것이 무엇이에요? 희생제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양과 같이 되셔서, 유월절 양이 되셔서 우리를 대신하는 희생 제물이 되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화목하게 되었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희생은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그 성격을 보면 그리스도는 자신을 속죄의 제물로 드림으로써 구약의 모든 의식적인 제사를 완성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이전에는 무엇으로 제사를 드렸다고요? 양이나 소나 이 송아지, 비둘기 이런 짐승들을 통해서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것이 어떤 문제입니까? 이런 제사는 영구적이지 못한다라는 데 그 문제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제사를 드리고 나서 또 죄를 범하면 또 다시 뭘 드려야 돼요? 희생의 제물을 잡아 제사를 드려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세요. 예수님은 단번에 속죄 의식을 완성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결코 다른 어떤 의식적인 제사가 필요치 않게 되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에는 계속해서 제사를 드려요. 죄를 지을 때마다 제사를 드려야 하고 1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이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나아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야만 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리신 십자가 희생의 제사를 통해서 그 모든 제사를 완성하시고 그 제사는 영구적인 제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그것으로 더 이상의 어떤 희생이나 보완을 요구하지 않은 완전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은 친히 우리 인간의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가 겪어야 할 고통을 대신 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인간의 죽음과 형벌을 예수께서 홀로 다 담당하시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우리가 읽은 말씀 1장 요한복음 1장 29절에서 말한 것처럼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뭐라고 말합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예수를 가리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외쳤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 이외에 그 어떤 희생이나 방법이나 보완도 하나님은 바라지 않고 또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이 말은 우리 인간의 구원이 율법의 굴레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벗어났으며 어떤 선행이나 의식을 보충적 방법으로 수반되지 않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희생의 제사를 통해서만이 완전하게 구원을 이루셨고 영원하게 그 구원이 보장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과연 어떤 효력을 갖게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드린 속죄의 제사의 효력을 살펴보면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시간적으로 무한하고 그 대상에 있어서는 제한이 없으며 더 나아가 지은 죄의 질과 양에 있어서도 전혀 제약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을 희생시키심으로 어느 시대 어느 사람의 그 어떠한 죄도 완전하게 대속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그 누구도 죽어 마땅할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거할 때만 완전한 죄사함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실 유일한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예수님께서는 희생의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희생 제물이 친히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그곳에서 피를 흘리셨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피로 저와 여러분의 죄가 사함을 받았는데 이것은 한시적이거나 제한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제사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하실 속죄의 제사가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희생의 제사를 통하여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상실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을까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죄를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성경은 그것에 대하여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을 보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이렇게 말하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마음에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하게 명확하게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면 인간의 죄가 무엇이든지 언제 지은 것이든지 우리의 마음에 영접하기만 하면 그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으며 그 죄가 사하여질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 용서함을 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우리의 마음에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이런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다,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다는 것은 그 구원의 이름을 믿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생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도록 그 길을 열어놓으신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그러죠. 에베소서 2장 8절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너희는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이라는 것을 선물로 주셔서 그 믿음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수 있도록, 그 이름을 믿을 수 있도록 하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어 구원 얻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이라는 것은 계시 수납의 손으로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시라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조차도 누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영접하였다면 여러분이 이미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사람이 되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마음의 구주로 영접했다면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잃어버리고 상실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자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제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는 권세를 얻게 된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여전히 교회를 나오고 여전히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고 내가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교회 생활을 한다라고 말하지만 아직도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교회에 나와 예배 자리에 앉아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은 여전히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임을 또한 잊지 말아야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배당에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앉아서 내가 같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예배하고 찬송하고 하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또는 내 가족 중에 누군가가 믿으니까 그 사람의 믿음으로 나도 덕을 좀 보겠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나 개인이 하나님 앞에 선 홀로 선 나 단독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세주라는 것을, 그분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 희생의 제물이 되셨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거예요. 그럴 때만이 하나님의 진노에서 죄의 삯에서 해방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요한복음 3장 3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아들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마음의 구주로 영접한 자에게 무엇이 있습니까? 영원한 생명이 보장되는 줄로 믿습니다. 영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아들을 순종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들을 영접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어떻습니까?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음을 말하고 있어요. 교회를 오래 다닌 것, 교회에서 어떤 직분을 받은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를 구주로 개인적으로 모시고 영접해야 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예요. 내가 지금 예수를 믿고 있는가? 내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나의 삶의 주인으로 영접했는가? 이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내 죄를 대신하여 희생의 제물이 되신 그리스도의 희생의 제사가 내게 효력이 있기 위해서는 그분을 내 구주로 영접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몇몇의 유대인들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역사에 기록될 모범적인 성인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 아님을 우리는 또한 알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왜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을까요? 세상 모든 사람을 죄와 죽음에서 건지시고자 친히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그리스도에게는 인간의 생사화복을 한 손에 쥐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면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이 무엇입니까? 유일한 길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그 어떤 사람도 그 누구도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가 없으며 죄 사함을 받을 수 없으며 구원에게 이를 수 없고 영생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지 않고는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할 수도 되찾을 수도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적어도 몇십 년 교회 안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입니다. 적어도 말이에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몇십 년 내가 교회에 머물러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거예요.
무엇이 중요합니까? 오래 믿었던 오래 믿지 않았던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신가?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는가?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여기 있는 여러분들 중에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지 않은 이들이 있다면 그리스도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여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 머물러 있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그분 안에서 죄 사함을 얻고 영생을 누리시며 하나님의 자녀됨의 권세를 누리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희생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